수소, 질소, 칼슘, 인 여섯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인체에는 이렇게 여섯 가지가 대략 구십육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네 가지만 해도 약 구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약 구십육 퍼센트. 이 여섯 가지에서 약 구십육 점 삼 퍼센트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미량원소. 나머지는 미량원소. 자, 요 여섯 가지 꼭 기억합니다. 오 씨 엔 카피. 자, 그 다음에, 어, 식물에서는, 식물에서는 조금 달라요. 이건 인체의 경우에, 그러니까 동물의 경우에 이렇게 되겠고요. 어, 식물은 식물 파트에 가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원자 또는 원소, 여러분 원소와 원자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원소는 그냥 기본적인 성분, 예를 들어서 수소, 산소 그런 성분. 그런데 원자는 한 개 한 개 셀 수 있습니다. 한 개 한 개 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원자는 셀 수 있는 개념. 자, 그래서 원자 구조를 보면, 원자 구조를 보면 이와 같이 원자 핵이 있고 그 원자핵 주변에 전자가 있죠. 자, 그래서 그 원자핵은, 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중성자는 전하를 띠지 않고, 그 다음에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를 띱니다. 양성자 한 개는 플러스 일의 전하를 띠죠. 그럼 이 경우에 지금 현재 핵이 플러스 이의 전하를 띠고 전자가 두 개죠. 대개, 대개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예외도 있어. 양성자의 개수하고 전자의 개수가 똑같죠. 지금 원자번호 이 번인 헬륨인데, 그럼 양성자 두 개에서 플러스 이, 핵은. 그럼 전자가 두 개니까 요 껍질 마이너스 이. 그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더하면 영. 그래서 원자는, 어, 전기적으로 중성이죠. 그런데 그 원자가 전자를 잃어버릴 수도 있고 전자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럼 전자를 잃어버리면, 마이너스를 잃어버리면 나는 플러스가 되죠. 마이너스를 받으면, 전자를 받으면 마이너스가 되고, 뒤에 가서 구체적으로 설명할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어, 탄소 원자죠. 탄소 원자. 그럼 양성자, 그림이 가려져 있지만 양성자 여섯 개 플러스 육의 전하를 띠고 있고, 그럼 전자 여섯 개 마이너스 육의 전하를 띠고, 그래서 전기적으로 중성이죠. 그죠? 자, 어, 이제 주기율표에 대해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좀 어렵습니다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칠판 보세요. 지구상에는 백 가지 이상의 원소가 있는데 그 원소를 쭈루룩 정리합니다. 그래서 표로 나타내는 것을 주기율표라고 하는데, 정리를 하면 어떤 주기를 보인다. 달력의 월화수목금토일처럼 현대의 주기율표는, 현재의 주기율표는 원자 번호 순서대로 나타나는데, 자, 우선 탄소 원자가 있습니다. 카본, 탄소죠. 그래서 대문자로 표시하고, 예를 들어서 칼슘의 경우에도 C로 시작되는데 그럼 그 녀석도 대문자 한 글자만 쓰면 구별할 수 없죠. 그래서 구별하기 위해서 한 글자 더 써주죠. 그때는 소문자로. 그래서 이거는 탄소, 이거는 칼슘. 자, 그런데 탄소는 이렇게 표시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 육의 의미가 뭐냐면, 육의 의미가 이런 건 매우 기초적인 내용인데, 기본적인 내용인데 원자 번호입니다. 원자 번호. 현대 주기율표는 원자 번호 순서대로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쭉 배열하는데 원자 번호. 그 원자 번호는 양성자의 수와 같습니다.